원래 이 장소에서 홍콩식 주점을 운영했었습니다. 개인으로 하다가 좀 실패를 맛보고 처음에는 솔직히 반신반의 했었어요. 첫 달에 제가 500 가져갔고요. 둘째 달에는 600에서 이제 800 정도. 저는 여기서 포기하면 주저앉을 것 같고 낙오자가 될 것 같아서 뭐라도 부딪혀보자. 행복하게 일하고 있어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의정부 로데오 거리에서 타코집을 운영 중인 43살 이동인이라고 합니다. 저희 타코집은 주식회사 열정에서 복식당으로 먼저 오픈을 하고 타코집을 제2의 브랜드로 지금 키워나가고 있는 회사고요. 거기에 제가 이제 가맹 1호점을 지금 운영 중이고 있습니다.
사장님은 원래 타코 메뉴를 하셨던 거예요?
아니요, 처음이고요. 원래 이 장소에서 홍콩식 주점을 운영했었습니다. 개인으로 하다가 좀 실패를 맛보고 열정회사 대표님 만나게 돼서 솔루션을 의뢰했고 적극적으로 이제 동참해 주셔서 타코집으로 좀 변형을 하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타코에 대한 음식을 사실상 좀 낯설어 하는 음식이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3개월 정도 해보면서 장사는 좀 어떠셨을까요?
네네. 처음에는 솔직히 반신반의 했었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타코를 즐겨 먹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아, 이게 과연 될까? 이런 생각이 되게 많았었는데 첫 달은 그래도 나름 만족했어요. 둘째 달부터 매출 상승이 점점점 폭이 커지면서 행복하게 일하고 있어요.
카사데 타코는 한국식 타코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은 본토의 타코라고 봐야 될까요?
네, 한국인의 입맛으로 퓨전을 해서 저희가 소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개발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어떤 메뉴가 카사데 타코의 시그니처 메뉴인지도 알 수 있을까요?
저희는 전반적으로 다 잘 나가는데 파히타, 대표 메뉴는 파히타라고 여러 가지 육해공 야채들과 어울려서 이제 또띠아에 쌈 싸먹는 그런 음식이고요.
아직 3개월밖에 되진 않았지만 매출 같은 거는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실제로 벌어가는 돈은 첫 달에 500 가져갔고요. 둘째 달에는 600에서 이제 800 정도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전에 장사했을 때 적자라고 하는 거는 아예 가져가는 게 없던 거예요, 그러면?
네. 그때는 솔직히 얘기해서 마이너스였고요. 오히려 까먹고 있었죠. 그러다가 진짜 장사를 접을 생각까지 하고 그러는 와중에 저희 열정 대표님 만나서 솔루션을 통해서 카사데타코라는 브랜드를 오픈하게 됐어요.
이전에 사장님이 장사했던 게 첫 번째였던 거예요?
첫 번째는 아니고요. 10년 전에 갈비집도 개인으로 한번 운영을 했다가 그때도 예.
그때도 <laughs>
<laughs> 다시 배워보자 해서 요식업의 길로 들어서게 됐고 요즘 마라탕이 또 유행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해보자 했었지만 뼈아픈.
그래서 저는 의정부가 처음 오는 곳이라서 여기가 번화가는 맞나요?
여기가 번화가 맞습니다. 시내에서 주류 상권으로 메인 상권이고요, 이곳이.
근데 번화가인데도 잘 안 되기도 하나 보네요.
아, 그럼요. 여기 경쟁 상대들이 워낙 쟁쟁한 상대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리고 다 보면은 브랜드들이 아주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같이 이제 개인 주점으로는 솔직히 살아남기가 좀 힘든 구조라고 해야 될까요?
홍대에서 한번 먹어봤어요.
근데 손님이 저 빼고 다 여자분들이었거든요.
아, 맞아요. 8, 90%가 여성 손님이고요. 여성 손님들이 특색 있는 걸, 분위기 있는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럼 사장님은 개인 매장도 해보셨고 프랜차이즈도 해보셨으니까 두 개의 장단점을 얘기해 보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가맹점을 운영할 때는 든든한 백이 있다고 보면 돼요. 본사의 지원이라든지, 개인으로 했을 때는 혼자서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좀 외로웠다, 고독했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단점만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제가 뼈아픈 사연이 있다 보니까 솔직히 좋은 기억은 없네요. <laughs>
그러면은 초기 비용 같은 거는 어땠어요?
보통 보증금이 여기가 5천이고요. 그 나머지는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여유 자금으로 하려다 보니까 투자 비용은 한 7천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지금은 어떻게 들어갔어요?
지금 새로 이제 창업을 했을 때 대표님이 많이 지원해 주셔가지고 한 1,500 정도? 크게 이제 돈 들이지 말자고 대표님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리고 나머지는 대표님께서 오셔가지고 직접 인건비 아끼시겠다고 도와주시고 공사도 진행해 주시고 막 이래가지고 많이 이제 도움을 받았고 돈도 많이 절약할 수 있게끔 해주셨어요.
타코가 여기 근처에도 다른 매장이 있어요?
아, 예, 여기서 저까지 세 군데.
다른 곳도 다 드셔보셨어요?
그럼요. 네.
그래도 여기가 가장
네, 경쟁력 있고 비주얼이나 맛있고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그래서 재방문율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음식을 한번 맛보고 싶은데 한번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네네. 아, 그럼요. 팬에 있는 게 파히타 있고요. 사이드로는 이제 타코, 코울슬로, 이건 하드한 샐러드, 각종 소스, 네 가지 소스, 살사 소스, 그러니까 빨간 토마토, 녹색 토마토를 베이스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세요.
제가 한번 의정부에서 제일 맛있는 타코 한번 맛을 보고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나요?
솔직하게 말씀 주세요.
건조한 샐러드? 딱 그 영화관에서 먹는 나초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먹었던 것보다는 훨씬 더 담백하고 소스가 강하지가 않아요.
의정부에서는 가장 핫한 거리잖아요. 매장에 대한 월 유지비는 좀 어떻게 되시나요?
15평인데 300 주고 있어요. 전기나 수도나 이런 뭐 가스 비용은 70 정도?
그러면 과거나 지금이나 지금 있는 이 매장은 굉장히 의정부에서는 핫한 자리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 타코 매장 말고도 주변 매장들도 잘 되고 있나요?
네. 솔직히 얘기해서 되는 곳이 있고 안 되는 곳이 있겠죠.
그럼 사장님이 생각했을 때는 장사가 안 되는 이유를 어떤 게 있는 것 같아요?
우선은 트렌드가 너무 급변하게 바뀌고 있어요.
그러면 그런 트렌드에 맞춰갖고 빠르게 움직이는 분들은 더 잘 되시는 거고, 그렇게 못하는 곳들이 조금 이제 장사가 조금 잘 안 되는 수도 있는 거네요.
네, 맞아요.
여기 타코집을 하시기 전에 그 전에는 사실상 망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 저 같으면은 장사를 해봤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안 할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어떻게 하게 된 또 특별한 계기 같은 게 있을까요?
저는 여기서 포기하면 주저앉을 것 같고 낙오자가 될 것 같아서 뭐라도 해봐야겠다 해서 정말 여기저기 솔루션 많이 의뢰를 해봤어요. 다 돌아오는 것들은 비용이 너무 내세웠고 그 예산으로는 할 수가 없었거든요. 가게 솔직히 내놓기도 했었어요. 근데 나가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 요식업에서 특화되거나 특출난 인물을 찾아보자, 그렇게 해서 그분을 만나게 해서 직접 전화 걸어서 저 여기 와서 한번 좀 봐주세요. 제가 이걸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렇게 솔루션을 부탁했어요. 일절 돈 한 푼도 안 받고 그냥 오셔가지고 상권 분석해 주시고 저한테 제안을 주신 거예요. 카사데 타코 저렴한 비용으로 해보자. 이전에 이제 제가 주점을 하고 있을 때 그 솔루션을 대입을 했었어요. 그게 좀 안 먹혔고, 그래서 여기는 업종을 바뀌어야겠다.
업종 자체를 바꿔야 된다는 생각은 사장님이 먼저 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럼 그 솔루션이라는 거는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백종원 식당에 와가지고 문제점을 파악해주고 고쳐주는 그런 게 솔루션인 건가요?
맞아요.
근데 이게 그냥 프랜차이즈 브랜드에서 그렇게 문의를 한다고 해서 솔루션을
보통은 안 해주죠. 솔직히 없습니다. 근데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절실한 사람들을 위해서 좀 노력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엄청 만족하시겠네요.
저는 되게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사장님, 이거 그 메뉴이잖아요.
네.
요즘 제가 차량들을 다녀보면은 거의 대부분 저걸 쓰고 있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사장님도 여기 쓰시는 이유가 뭐 따로 있으신가요?
저게 직원 한 명 몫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편하고요. 주문은 다 이쪽에서 다 하기 때문에. 몇 분이세요?
저희 7시에 예약했는데.
아, 네.
사장님, 그 카사데 타코라는 게 아직 검증된 프랜차이즈는 아니잖아요. 이걸 결정하는데도 좀 고민을 하셨을 텐데,
강기복 대표님 만나고 나서 TV 방송까지도 타고 계시니까 첫 번째 신뢰가 갔고요. 타코가 먹힐까? 의구심을 갖긴 했었어요. 정말로. 오픈할 때까지도. 대표님이 가이드라인 잡아주시니까 그대로 그냥 실천만 했거든요. 지금 제가 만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장님 여기 지원해주는 게 있어서 데리고 왔는데, 그러면은 여기 대부분 매장들은 시장 주차장을 이용한다고 보면 되나요?
네네. 아니요, 다 여기 주변에 주차는 각자 알아서들 하고 오세요. 주차는 제가 제 사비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재료가 많으니까 엄청 바쁘겠네요.
좀 바빠요.
음식 만드는 데는 얼마나 걸리셨어요?
2주 정도 소요됐어요.
다른 분들도 한 2주 정도면 충분히 배울 수 있나요?
아, 요리를 좀 경험하신 분들이, 경력 있으신 분들이 좀 배우기가 쉬울 것 같고.
원래 개인 장사 하시다가 프랜차이즈 솔루션을 받고 하는 게 일반적인가요?
아니죠. 보통 안 되면은 업종 변경을 하시고 아니면 그냥 폐업하시는 분들이 다반사죠.
사장님은 근데 어떻게 아셨어요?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를?
저도 유튜브로 검색하다가 대표님을 보게 됐고, 대표님 영상을 또 찾아보게 되고 연락을 하게 됐어요.
사장님이 이전까지는 장사가 좀 안 풀렸잖아요. 지금까지 계속 이어서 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사장님이 가장 잘한 행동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무조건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뭐라도 부딪혀보자. 여기서 무너지고 좌절해버리면 솔직히 앞으로 살아가는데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거예요. 뭐가 됐건 부딪혀보자.
그러면 사장님이 생각하는 열심히산다.
진짜 한 치 앞도 모르는 앞날이잖아요. 그냥 끊임없이 노력하고 끊임없이 그냥 도전을 하고 끊임없이 부딪혀라. 제 인생을 살아가는 목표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사장님처럼 비슷한 상황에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이랑 화이팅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지 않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누가 도와주지도 않아요. 저같이 어려웠던 분들이 저희 집 와서 어떤 부분이 어려웠다. 그럼 최대한 저는 그 부분에서 해결할 수 있게끔 조언을 해드리거나 소개를 시켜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곳을 소개해 줄 수 있다면은 뭐가 있을까요?
저희 회사 열정입니다. 정말 절실하다면, 간절하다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저도 그랬고요. 화이팅입니다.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